이 코미카에서 VM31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 40이 나왔어요. VM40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laughs> 요것이 VM30이고 요게 VM40인데 뭐 똑같지도 않은데 왜 자꾸 따라하냐 뭐 그럴 텐데, 일단은 먼저 그 VM30부터 한번 제가 들어보고, 지금 마이크를 오스모 포켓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찍어줄 때는 이렇게 그냥 오스모 포켓으로 그냥 찍으면은 되게 좋아요. 무선 마이크로 이렇게 지금 떨어져 가지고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코미카에서 새로 나온 마이크가 이 VM40, VM40이라고 하죠. 제가 VM 시리즈는 리뷰를 다 했었는데 그 작은 샷건으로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무선 마이크, 무선 샷건 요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요게 너무 좋아요. 요것도 되게 좋아서 지금 쓰기에는 무리가 없는데 더 좋은 거 한번 들려줘야겠죠? 자, VM40으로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VM40입니다. 아까 들었을 때랑 뭐 차이가 얼마만큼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 핫도그 <laughs> 네, 요 dead cat이 아니죠. 요거 windshield 요게 엄청 커졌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지금 밖에 야외에 있는데 방금 오스모 포켓으로 여러분들이 들어봤겠지만은 요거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느껴봐야 됩니다. 지금 커지니까 뭔가 또 좋고, 이게 지금 NTG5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제 머리 위에 두 가지 마이크가 있죠. 코미카 VM40이 현재 27만원, 그리고 NTG5는 가격이 79만원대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보셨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때 27만원, 79만원 정말 비슷하게 들리죠? 네. 네. 이 코미카 마이크 여러분들 진짜 이 샷건이 무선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연결해갖고 이 고급의 어떤 그 되게 잘 나가는 NTG5라고 이게 영화판에서도 이걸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은 들어보시고 리뷰를 보시면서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디자인도 좀 많이 바뀌었고 VM30이랑 VM40. 일단은 이 스폰지 차이 크기가 있죠. 자, 차이를 보면은 길이가 일단 좀 차이가 있어요. 보면, 자, 길이를 보면 V40이 좀 더 길어요. 이렇게 돼 있고, 지금도 전에는 밑에 쪽에 액정이 달렸지만 이제는 위로 올라갔고요. 이게 VM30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게 돼 있다고 치면은 뭔가 커버가 생겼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원이 전에는 옆에 달렸었는데 밑에 쪽에다가 버튼이 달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서 크기는 좀 넓어지긴 했지만 리시버 사이즈도 달라졌고요. 그리고 여기는 USB-C 위쪽에 이렇게 전에 VM30 있었다면은 지금은 사이드에 옆쪽으로 달려있고 충전은 위쪽으로 갔고 버튼은 이렇게 달라진 점은 이 정도다. 그리고 내장 마이크가 된다고 하니까 지금 저기서 찍고 있는 카메라가 만약에 녹음을 못 눌렀다, 카메라가 중간에 꺼졌다 그러면은 여기서 자체적으로 녹음이 되기 때문에 카메라가 꺼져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지 않나. 자, 그러면은 지금 무선으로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봤는데 샷건으로 했을 때 두 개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샷건을 지금 제가 거리를 좀 두고 있는데 이 정도 거리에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거는 VM30이에요. VM30도 너무나 좋은 마이크였고 핸드 마이크로 쓰기도 좋았고 이렇게 샷건으로 쓰기도 좋았고, 그런데 VM40이 나올 거라고 전혀 생각지도 않았는데 나와버렸죠. 바꿔볼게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지금 약간 각도가 좀 달라졌네요. 이렇게. 지금 듣고 있는 소리는 VM40예요. VM40. 040라고 하죠. 네. 소리가 많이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지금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방금 건 VM30이고요. 지금 건 VM40. 새로 나왔는데 가격도 괜찮고 듀얼 마이크 지원도 되는데 지금 저는 싱글 모드. <coughs> 아프지 않아요. 네. 리뷰하는 삶이 이렇죠. 지금 여러분들은 이제 두 가지 카메라를 아마 볼 거예요. 오스모 카메라로 비하인드를 볼 거고 요걸로 메인을 볼 건데, 자, 이번엔 내가 그 앞에 그 windshield가 큰 게 나왔거든요. 그걸 한번 바꿔서 들려드릴게요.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엄청 귀여워요. 자, 보면은 VM30에 있는 마이크는 이제 요 사이즈, 마치 그 핫도그 조그만 거 같은 느낌이라면 기본으로 나와 있는 VM40. 자, 이렇게 지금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은 차이가 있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요거는 진짜 기가 막히죠. 요거 나중에 그 셀카봉 긴 거 있으면은 그 영화 현장이나 드라마 같은 데서도 무선으로 따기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꺼졌네. 배터리가 없어갖고 실내로 들어가야겠네. <laughs>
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 Do you just wanna to be left outside?
이 정도 거리에서 샷건 마이크는 아니고 소니 전용의 마이크, 케이블을 끼지 않고 쓰는 마이크인데 코미카 마이크로 바꿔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 정도 거리에 했을 때 지금 소리가 얼마만큼 들리냐. 팔을 뻗으면 23mm인데요. 팔을 뻗었을 때 요 거리에서 지금 얘기를 해보고 있어요. 소니 전용 마이크고 소니의 명기 마이크로 지금 많이들 쓰고 있는 이 마이크하고 코미카 VM40하고 지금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소리가 이 정도 거리에서 어떻게 다를지 지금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마이크는 케이블이 없다는 장점, 그리고 소니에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데 단점은 소니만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오스모 포켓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이런 데서 쓸 수 없고 오직 소니 카메라만 위한 마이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똑같은 위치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지금 볼륨 마이크는 한 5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아까하고 다르게 지금 노멀 모드로 그냥 녹음을 해보고 있어요. 자, VM40는 너무 좋아요. 이번에도 한번 한 뼘 정도 다른데 거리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커스야. 에이씨. 지금 이 정도 거리, 똑같은 거리에서 지금 얘기를 해보고 있고요. 볼륨 버튼은 둘 다 아마 똑같이 5로 되어 있을 겁니다. 뭐 키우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좀 커요. <laughs> 크고 좀 거추장스러울 수 있습니다. 케이블이 달려가지고 좀 쓰는 데서도 불편함이 있을 텐데 그래도 이 장점은 호환성. 오스모 포켓 3에도 제가 해봤을 때 됐었고요. 공무원이 많이 되면 좋겠다. 아이들 초등학생들도, 그리고 카메라도 됐었고 카페에서 소리를 지금 테스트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샷건 마이크 상태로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어요. 컴퓨터에도 됐었고 지금 맥북 카메라에 있는 노트북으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어요. 무선으로도 쓸 수 있고요. 전작인 30도 되게 좋았는데 요거는 자체적으로 녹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쓸 수가 있다. 소니 마이크는 소니 카메라만 쓸 수 있지만 이 코미카 마이크는 뭐 언제 어디서든 뭐 영화 찍을 때도 쓰니까 너무 좋죠. 지금은 noise reduction을 끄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Windshield, 요 솜뭉탱이가 어느 정도 소음을 좀 완화해 주긴 하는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은 이 VM40가 요렇게 좋습니다. 요렇게 삼각대 놓고 그냥 대자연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날씨가 좀 비가 왔다 안 왔다 지금 하고 있는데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걸. 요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되게 지금 시끄러워요. 여기 뭐 비행기도 왔다 갔다 하고 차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noise reduction을 안 껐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2단계까지가 켜지니까 1단계 켜보고 2단계 한번 켜볼 거고, 요것도 한번 제가 바꿔서 털뭉탱이 사운드 머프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한번 바꿔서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noise reduction 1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Noise reduction, 뭐 영어로 치면은 노이즈를 깎아준다, 뭐 그런 뜻이겠죠. 사실 제 목소리가 제일 노이즈이긴 하죠. <laughs> 네, 사람이 가끔씩 지나다닐 때마다 쪽팔려 죽겠습니다. MBTI가 I라서 맨날 부끄러워요. 리뷰할 때마다 이렇게 현타가 옵니다. 뭐하는겨 쟤는 유튜브 찍나벼. 자, 2단계 한번 들려드릴게요.
Denoise 2단계.
자, 이번에 2단계입니다. 2단계로 했을 때는 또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 뭐 비슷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귀가 만약에 청각이 발달이 돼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보다 소음이 좀 없어진 것 같아, 확실히 2단계가 좋아, 역시 코미카는 노이즈를 했을 때 먹먹하지 않으면서도 깨끗하게 잘 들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앞에 솜뭉탱이 있잖아요. 요걸 한번 제가 바꿔볼게요. 여기 또 영화 찍을 때 우리가 또 털복숭이 많이 쓰거든요. 그 털복숭이는 바람 많이 불 때 쓰는 건데 뭐 한번 써보시겠습니다. 자, 털복숭이에다가 지금 noise reduction 2단계. 아, 정말 아주 다 쳐다보고 가요. 사람들이 길 가다가 쳐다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쳐다보고 싶지만 웃기지 마세요. 아, 예, 맞습니다. 뭐, 예, 그러는 건 아니고요. 네, 아, 가끔씩 그렇긴 하는데 어쨌든 VM10부터 VM20 그리고 VM30 그리고 VM40, 이제 코미카가 시장에 무선을 내놓은 거는 정말 저번에 30이 저도 너무 좋았거든요.
케이블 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나중에는 케이블이 빠진다고 치면은 요게 이제 어떻게 한계가 올 거냐, 그 마이크를 이제 그 카메라밖에 못 쓰겠죠. 그래서 USB-C 타입으로 연결하는 방식은 이제 아이폰도 있고 오스모 포켓도 있고 뭐 갤럭시 핸드폰도 있고 노트북도 있고 무선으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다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아무것도 안 끼우고 지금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 자체적으로 그냥 소리를 듣고 있는 건데요. 바람 소리가 들어갈지 어떤 소리가 들어갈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스틱만 이렇게 딱 이렇게 하니까 되게 뭐랄까 옷 벗은 느낌? 코미카 VM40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에다가 USB-C to C를 연결하잖아요. 됩니다. 그리고 이 또 AUX 케이블이 또 돼서 잘 돼요. 이거 윈도우 PC라든가 뭐 맥북이라든가 컴퓨터, 노트북, 뭐 데스크탑 안 따지고 바로 쓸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도 쓸 수 있고 유선으로도 쓸 수 있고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AI 시대의 영상을 뭐 이제 우리가 안 찍고 만다, 뭐 우리가 이제 영상 시대에 뭐 카메라가 뭐 이제 뭐 좀 뭐 이제 퇴물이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마이크는 좀 다릅니다. 왜냐면은 오디오 수음은 계속 해야 되고, 아직까지 그 인공지능 보이스가 물론 뭐 많은 것들을 대체하고 있지만 인간이 내는 목소리, 사람이 내는 목소리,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 감성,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사람 목소리로 영상을 만드는 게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오디오북이라든가 뭐 팟캐스트라든가 뭐 이렇게 리뷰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안녕, 나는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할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한 마이크는요, 바로 코미카의 VM40 마이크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인간미 있게 전달하면 좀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더라도 좀 덜 쪽팔립니다. 카메라 바로 근처에 있으면은 좀 많이 쳐다보고 가는데, 지금도 물론 쳐다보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혼자서 이게 마이크 들고 떠드는 느낌. 그리고 카메라가 꺼졌다고 해도 자체 녹음이 되기 때문에 이 자체 마이크에 있는 녹음 기능을 활용해서 그냥 ASMR 담다든가 뭐 어디 산에 놀러 갔을 때 뭐 여기저기 뭐 녹음기로도 쓸 수가 있겠죠. 뭐 누구 이렇게 뭐 고발하고 누구 증거 수집할 때 이런 마이크가 또 이렇게 딱 켜놓고 수음 딱 해가지고 녹음해 놓으면은 그런 것들도 이제 또 우리가 자료로 쓸 수가 있고요. 어쨌든 이 코미카 마이크가 VM30도 완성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아쉬웠던 게 바로 이 녹음 기능, 자체 녹음 기능이었는데 그게 지원이 된다는 거, 이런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유튜브를 하든 안 하든 이 마이크에 대해서 어떤 걸 살까 하면은, 집에서 이제 그 컴퓨터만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용 마이크가 있죠. 만약에 집에서만 방송하시고 뭐 밖에 안 나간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 컴퓨터에서 쓰는 USB 마이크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밖에서 영상 찍고 뭐 꽁트 찍고 어디 돌아다니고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이 마이크 하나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면 좋아서 메인 마이크가 있다면 이건 서브 마이크로 여러분들이 하나 갖고 있으면 좋고요. 요게 또 2채널이잖아요. 2채널이면 ASMR 하시는 분들은 왼쪽 오른쪽으로 이 마이크 수음하면은 정말 아주 괜찮은 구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원래 그런 마이크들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나마 가격도 괜찮고 성능도 준수하기 때문에 아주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충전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충전기도 바로 연결해 갖고 쓸 수가 있죠.